베트남어로? 미얀마어로? 자, 완전 신나게 흔들어야 돼. 끝났다고. 우! 이렇게.
바람이 불어오는 곳.
그리고 멋진 경험이었지. 부모님한테 영상 보내드렸어? 뭘 하셔? 멋있었다고? 어. 응. 힘들었어. 생겼어.
아니에요, 먼저.
<laughs>
쉽다.
그래요. 헤어 스타일링이 재밌다고 느꼈다면 이제 헤어 쪽의 분야에 관심이 있는 거니까 그쪽으로 전공을 삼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맛있어.
<laughs> 얘들아, 수고했다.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외치고 마무리해볼까? 잘했다. 자, 잘했다. 큰 소리로 한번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잘했다. 수고했어요. 해피 방학.
해피 방학.
<laughs>